까는언니와 함께 하루를 여는 방송 시작할게요. 새로운 한 주가 돌아왔네요. 이번 주에도 저와 함께 신나게 달려보시죠. 이제 곧 윤씨 손목에 수갑이 채워지겠군요. 크리스마스 선물로 말이죠. 요즘 검찰들도 살기 위해 흐름이 바뀐 모양이더라고요.
영장이 너무 허술하게 쳐진 걸 보면 그냥 제 추측컨대 다른 데 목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어떤 목적이요?
그러니까 법사폰에 검찰 관심이 있었지 이 영천시장과 관련된 정치자금 부분을 가지고 수사를 한 건 아니지 않았을까. 왜냐면 아니 검찰이 영장을 청구하는데 뭐 금액, 장소, 특정 일자 이런 거를 명시를 못했대요.
아.
그러면 수사를 많이 해본 검찰이 그 정도도 못하면서 영장을 청구했다고요. 근데 그 대신 이 건진 법사의 법사폰을 가지고 일단 압수수색을 해서 포렌식을 했잖아요. 저는 그게 수확물이라고 저는 봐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에는 세 개의 폰이 있다고 저는 보는데 지금 황금폰이 있다면 그 위에가 법사폰이에요.
예.
오.
법사폰의 그 위에는 건희폰이에요.
오.
그래서 이제 이 건희폰은 건들 수 없기 때문에 이 법사폰이 그 중간 단계에서는 굉장히 많은 그 정치인들과의 어떤 관계성을 가질 수 있어요.
최근 검찰들이 급 건진법사의 허술한 영장 청구는 오래전부터 명신이의 코바나 시절부터 같이 지내온 사이, 오래된 사이이니 명신이와 은밀한 관계였을 터이니 많은 내용들을 가지고 있을 것이다. 명신이는 바로 털기가 힘드니 건진법사를 털면 명신을 잡을 수 있겠지라는 속내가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보이죠. 그리하여 허술한 영장을 들고 건진법사를 털어 압색을 했다. 법사폰 세 개와 태블릿 피씨를 입수했다. 명신을 잡을 폰은 이 나라에 세 가지가 있다. 명태균 황금폰, 그리고 법사 다이아폰. 그 중에 최고는 명신이 자신의 폰이겠죠. 그 폰도 곧 잡아오겠죠. 검찰이 살기 위해 주인을 무나요? 권력이 끊어지면 하이에나들처럼 물어제끼겠죠. 살기 위해서 말이죠. 권력을 쫓는 자들 다음 권력에 엎드리겠군요. 명태균의 황금폰보다 더 위력이 큰 법사폰과 태블릿 피씨가 입수되었으니 윤씨 손목에 은팔찌가 채워져 끌려간 순간 풀리겠군요. 그뿐이겠나요? 법사폰과 연관이 있는 자들 많죠. 내란의 힘당에 이런 자까지 할 정도로 놀랄만한 자들이 있다는데요. 정말 기대가 됩니다. 콜검들 사이에서 흐르는 속내라네요.
검찰도 지금 보면은 어, 완전히 윤석열은 버린 것 같습니다. 이제 전리품으로 획득하려고 하다가 지금 실패해서 아, 우리가 저거 확보했어야지 앞으로 우리가, 우리가 함께 죽는 일이 없는데 뭐 이런 식의 아쉬움 정도 얘기하는 것 같고, 정말로 기가 막힌 일은 과거에 이제 윤석열한테 계속 아부하고 윤석열한테 빌붙어서 승진하고 뭐 이랬던 검사들이 지금은 내가 왜 친윤 검사라고 사람들이 그러는 거냐라고 지금 내부적으로 얘기를 해가지고 검사들 사이에서도 아니 저거 미친 거 아니냐, 지들이 친윤이라고 그동안에 그렇게 다 자리 차지하고 이렇게 해놓고 지금 와가지고 아니라고 그러는 게 말이 되냐, 다들 실소를 자아내고 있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대요. 특히 저기 창원지검장 정유미에 대해서 제가 게시판 검사로 유명한 사람이라고 그 걱정해야 된다, 주목해서 봐야 된다, 장난치지 못하게 해야 된다 해야 되는데 그 친구도 나서가지고 내가 무슨 친윤 검사냐 지금 이러고 다니는 형국이라서 <laughs> 지금 뭐 윤석열을 지키고 김건희를 보호하겠다고 나설 그 검사는 없는 것 같고요.
서로들 살기 위해서 발을 빼는 중이군요. 역시 권력에 기생하는 자들답네요. 간신은 간신답게 가는 게 맞죠. 간신들이 의리가 어디 있나요? 역시 먼저 잡아 바쳐야 살지. 윤수계 잡아 성과 한번 내보리. 이참에 한건 하자. 과거 윤씨 전적을 그대로 밟는군요. 이런 자들이 의리가 어디 있겠습니까? 윤씨에게 배운 대로 가는 거겠죠. 배신하면 또 윤씨가 짱이잖아요. 창원의 정유미 하면 윤씨 명신이의 개 중의 개일 텐데 배반의 콜검들에게 단디 물렸네요. 다들 내란이란 똥이 두렵겠죠. 윤씨 근처만 가도 스치기만 해도 내란죄가 붙을 터이니 피할 수밖에 없겠죠. 살기 위해서 발악을 하는 꼴이군요. 법 기술자들, 얍삽한 콜검들이 물어 뜯을 준비를 하는 걸 보니 끝이 보이는군요. 칠 일 밤낮을 달려 올라오신 분이죠.
경찰은 지금 당장 집회 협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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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지금 당장 차 빼라! 차 빼라! 차 빼라! 차 빼라!
오, 오늘이 일주일째 되는 것 같은데요.
장흥에서 일주일 그럼 트랙터 몰고 계속 오신 거예요?
네, 전남 도청에서부터 시작했죠. 처음에 우리 농민들만 왔을 때 경찰들이 폭력적으로 했었는데 우리 이십 대 시민들이 다가왔을 때는 정말 큰 힘이 돼가지고 정말 그 이 코끝이 찍는 할 정도의 감동을 입었다. 아, 우리 농민들만 있었으면, 어, 다 연행되거나 안 그러면 더 무지한 탄압이 있었을 것인데 우리 이십 대 여성들이 지켜줘서 정말 나도 감동했습니다.
많은 국민들의 힘이죠. 국민들이 해냈죠. 그 힘이 된 여성분들이라고 합니다. 남태령에서 길을 뚫어주신 분들이죠. 그리하여 문이 열려 남태령에서 막힌 트랙터 군단들이 입성을 하셨네요.
모든 차량을 지원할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지금도 우리 농민을 투쟁으로 바꿔내고 있지 않습니까? 양곡법, 양곡법을 거부해도 트랙터를 막고 우리가 결국 남태령역을 지나 사당역을 지나 결국 이곳까지 오지 않았습니까?
그리하여 한남동 명신이 윤씨가 숨어서 나오지 않는 범죄 소굴을 에워싸며 그 밤을 방 빼라 외침으로 찢어버렸다는군요. 요즘 보여주는 국민들의 외침이 바로 국가 권력이라고 봅니다. 총칼보다 무서운 게 국민의 소리이죠. 많은 국민들의 외침이 울려 퍼지는 순간 이길 정권은 없다. 제가 누누이 얘기했던 말이 있죠. 화난 민심을 이긴 정권은 없다고요. 진정한 권력이 국민의 권력 아닌가요? 권력 앞에 엎드리는 자들, 국민들 외침에 탄핵을 이루고 국민 권력 아래 검찰들 또한 움직인다는 얘기죠. 앞으로도 이 순간을 잊지 말고 우리들 손에 쥐어진 이 권력을 잘 휘둘러 더 이상은 반복되는 시대를 만들지 말자고요. 그러려면 계속 이어가야겠죠. 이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관리가 필요하다는 얘기죠. 국민들이 등한시한 순간 이 기회주의자들은 또다시 음흉한 속내를 드러내겠죠.
탄핵 소추는 됐는데 아, 약간 기뻤다가 조금 침울해 하시는 것 같은데 아, 사실은 얼마 안 남았고요.
예.
이 탄핵 심판이 오래 걸리지 않을 거기 때문에 거기에 집중해서 빠른 시일 내에 결과를 어, 보여드리겠다고 약속드립니다. 박근혜 당시에는 탄핵 소추 사유가 다섯 개 뭐 등등이었는데 이건 증거가 되게 명백합니다. 어, 기일이 일주일에 두 번씩 열리거든요. 헌법재판소에서도 국정이 혼란스럽고 헌정질서가 중단되는 것에 대해서 책임감을 느끼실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한 달이면 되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
한 달.
길어도 이월 초에는 어, 파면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현재 윤수계의 탄핵 소추 사유는 단 하나, 쿠데타 내란 단 하나이니 빠른 결론이 날 것이라고 봅니다. 최소한 일월 안에는 끝나지 않을까 한데요. 그래서 윤씨 손목에 수갑을 채워 빵에 보내는 게 중요하죠. 들어가는 순간 진행은 빨라질 것이고요. 윤씨 눈치를 보는 간신들도 더 이상은 옹호가 어려울 것이라고 봅니다.
오늘 한덕수 국무총리 탄핵 소추안을 발표하겠습니다. 내란 세력의 준동을 이른 시일 안에 제압해야 합니다. 지금 가장 큰 걸림돌이 한덕수 총리라고 우리는 판단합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의 신병은 확보되지 않았습니다. 윤석열은 반성은커녕 반송만 하고 있습니다. 여당은 한덕수 총리만 싸고 돕니다.
한 총리는 대통령 권한대행을 하랬더니 대통령 내란 대행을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내란 특검과 상설 특검은 틀어지고 방해합니다. 한덕수 총리를 둘러싼 이상 징후를 엿봤습니다.
이는 위헌 위법으로 국헌을 문란케 한 것입니다. 오는 이십사 일을 시한으로 정했다는데 그게 마지노선입니다. 그날 한 총리가 윤석열 특검법을 공포하지 않으면 즉각 탄핵소추안을 국회에 함께 제출해야 합니다.
한덕수 총리가 늦어도 이십사 일까지 특검법을 수용하고 공포할 것을 재차 촉구합니다. 삼십일 일까지 기다릴 합당한 명분도 이유도 찾을 수 없습니다. 나라가 망하든 말든 국민이 죽든 말든 내란 수괴의 화려한 복귀를 꿈꾸는 것이 아니라면 즉시 공포해야 합니다.
이십사 일까지 상설특검 후보의 추천 의뢰 그리고 특검 공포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그 즉시 책임을 묻겠습니다.
이십사일 한덕수 운명의 날이네요. 윤수계의 운명의 날이죠. 내란 수괴와 공범들의 운명의 날이 되겠군요. 한덕수 윤씨와 같이 갈 것인지 뒤따라 갈 것인지 그게 그거 같지만 심판의 날이군요. 크리스마스 이브의 특별한 날이 되겠습니다. 이십오일 선물을 받겠죠. 모든 국민들이, 대한민국의 대단한 국민들이 기뻐하며 승리를 맛볼 날이 되겠네요. 십이월 안에 윤씨 손목에 은팔찌가 채워지고 명신이 손목에 은팔찌가 반짝이겠네요. 국민들의 승리, 국민들의 나라로 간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마음 졸이며 잠 못 이루었던 날들의 보상이라 봅니다. 이제부터 진짜 싸움이 시작되겠군요. 그동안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대한민국에서 일어났나, 이런 의문들을 풀어야 진정 끝이 나니 말이죠. 대한민국에서 암약하며 기생하는 자들 뿌리를 뽑을 때가 왔다 봅니다. 모조리 뿌리를 뽑자고요. 이제부터 다시 시작입니다. 급한 불은 끄고 이 윤수계와 명신이를 움직이는 그 뒷배들을 잡아 제껴서 그 뿌리를 뽑아야겠습니다. 많이 추워지는 날씨 건강들 유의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바이바이.